님이 메인탱 아니 상자님이 메인탱을 못한다고 메인탱밖에 안 남는데 메인탱을 못한다고 하시길래.
땡이님 왜?
리팽님 파라고요.
상자형,
콜라님.
땡이 파르시, 파르시, 솔저, 위도우 솔저, 파르시 견제하기 괜찮을 것 같은데.
이거 좀 보면
상자형 못하는 거 맞아요. 메인 탱커 빼고 다 될걸요?
아니 잠깐만. 아,
왜, 왜 기사형이 라인이죠?
기사 라인 잘해. 아 근데 이거 하고 진짜 밸런스 바꿔야 돼요.
오, 기사형 라인.
이거 일 팀에 보니까 금화 네 명이에요, 네 명.
네, 진짜 바꿔야 될 것 같아요.
일 팀이에요?
네, 라인님하고 콜라하고 젠님하고 그
네.
이 팀이야, 이 팀.
아, 이 팀, 어, 이 팀이에요.
리팽님이 리팽 아, 도라에몽님하고 담비 빼고 다 그마예요.
그렇네요. 바꿀게요. 이거 하고.
확인. 구경해보죠 한번.
에이치아이엑스디님도 잘하네.
리팩이랑 릴리콜라를 갈라놔요.
아, 그래야겠어요.
와, 벌써 라인 벌써 라인
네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리팩을 빼내면 될 거예요. 리팩이 지금 현직이라 대회 그거 중에 참나.
어, 라인 라인
파르시 프리, 파르시 프리딜인데 이거 완전.
어, 야, 야, 다 터졌다. 와, 파라 때문에 피가 너무 친다. 너무 프리딜인데?
담비 힐 밴. 이거 파라 죽었거든요?
오, 잡았다. 잡았다.
메르시 살려요 이거? 메르시 살리겠다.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어이구,
야, 잘 잡네 이거. 기사형 피관리 안 된다 지금.
음.
방금 서로 부서졌다. 아이고, 야타, 야타 피.
이거 어, 저 스칼림 라인도 만만치가 않아서 힘들 것 같아.
저분 라인 잘하시더라.
저분 금화예요.
네, 저 스칼림 라인 진짜 잘해요 라인.
어, 라인 잘하시더라.
금화예요, 금화.
아리 와, 또 넣었다.
나, 나, 어, 야, 야타 넣었다.
아유 죽었다.
아이고,
아니면 이 팀만 밴하고 삼 팀 풀어요, 밴을 다.
아니 이거 그냥 조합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팀을.
이 팀 파라 정도면은
파라이도 날라댕 파라이도 날라댕기는데?
아무, 아무튼
상자형 위도한테 질 것 같은데.
지금 이제 봄찬님 궁이 빨리 돌긴 했는데 좀 위도우 여기서 궁 써주고 석양.
파라 생겼다. 방금 나갈 것 같은데, 저거. 나갔다.
어 죽었네 이거.
맥주 버프 때문에.
어 라인 죽었어요 이거? 라인 죽었어 이거. 들어가겠는데?
이러면 이길 것 같은데. 들어가야 되는데, 이거.
죽었다 이거. 아이고.
이제 밀어야지.
기사형 들어가고 망치 이거.
오, 메르시도 없어.
어 죽었네. 아 망치 막혔죠 이거?
피했어,
아, 죽었다.
와. 아이고 이거 좀 이거 뭐 이거 뚫리겠는데?
파라, 파라,
이거 잘 모았다 이거.
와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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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안 뚫리네. 와, 한 칸도 못 먹었어.
여기 아나 숨어 있는데. <laughs>
<laughs> 못 봤네요. <laughs>
이러면 힐이 기사가 힐이 안 되죠?
달달.
어, 어디 숨어있음, 어디 숨어있음?
이거 나노라인 주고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빨간 팀.
아나 살아 들어왔죠?
맥크리 그냥 결 살아왔네요.
솜브라 가졌네.
한조 나왔네요 이거. 한조 솜브라. 아나 해킹인데 포커싱 안 되고.
해킹 시작.
근데 궁 차이 꽤 많이 난다.
지금 궁 차이 라인 궁 차이 조금 많아요 이거.
저 망치 막아야 되는데, 저거.
이거 기사형이 망치를 못 막으면 이거 다 끝나거든요 마지막.
나 찾는 거야?
망치 있어요, 일단.
아 이거 막 못 막겠다 이거.
오.
아
뒤에 솜브라 한테 어그로 다
와, 다 넣었다.
끝났다 이거.
끌려가지고.
와, 밸런스 너무 터진다, 이거. 아.
와 진짜 진짜 이거
이거 게임이 안 되는데?
놀랐어?
이렇게 이 팀이 최강인가 이거.
이 팀 금화가 네 명이에요?
아, 네 명.
네.
담비하고 도라에몽님 빼고 다 그마예요.
네 명에서 지금
돌, 돌진해버려야겠는데? 아 맞돌진.
왜 이렇게 짧다.
이거 한조 없고. 아 이거 라인 해킹이다.
있나? 이거 거점 밟아야 되는데? 사 대사. 사 대사.
봄찬 예임 왜 이래 얘.
어 이거 밀 거, 밀 거 같거든요 이거?
와, 이게 잘리네?
아 밀었네.
이거 라인이 살아서.
라인이 뽕을 받고 저기 아칼님 뽕이 먼저 끝나버려서.
얘네, 트레이서 나왔네요.
겐지 나왔거든요?
원래 있나?
겐맥 몇 개 나고 솜브라 이거? 오 기사형 망치 돌고.
저 망치 안 막히면 대박 나는 건데.
자, 네, 자타는 파란 팀이 더 빨라요? 지금? 조금 더 빨라?
트레 오른쪽에서 돌고 있다.
이거 뽕 차이도 나네.
겐지가 봐주고.
트레 오른쪽 돌고 겐지가 이거 봐줘야 되고.
겐지 다 들어갔어요.
와, 이미 다 들어왔다. 사 인궁, 사 인궁.
겐지 포커싱이에요 이거.
다 죽었다.
안 잘랐다.
음.
아나는 자르고 트레까지 잘랐거든요 이거? 이거 라인, 라인이 죽을.
트레가 잘렸어.
아 살았다.
손보라 볼 수 있나?
이제 라인끼리 망치가 있는데 누가 먼저 누울 거냐. 그 눈치 싸움 이거.
이거 겐지 좀 위험하거든요?
아이, 까비.
어, 라인, 라인 하나 묶었네? 어, 비트, 오.
이거 작아.
죽었다. 어, 아나 너,
오, 잘 막았다. 어, 라인이 막았어요.
아이고, 자리야 또.
어, 야, 아나 물린다. 어, 아나, 아나 피.
아, 이거 이거 기사형 망치 남았어. 이거 할만한데요? 겐지님 궁도 곧 돌았어.
난 갈래. 훨씬 낫네.
아, 이게 뽕이, 뽕만 있으면은 다 될 텐데. 뽕이 빨리.
나노가 지금 라인한테 써버려서 그냥 겐지는 혼자 가야 돼.
죽였는데?
겐지 해줘야 되는데 이거? 겐지 해줘야 되는데? 잘렸.
아, 죽었다.
잘렸다, 겐지.
리퍼 죽이고.
이거 망치 박아야 돼 여기서.
어, 리, 기, 기사, 기사형 죽였는데?
아, 아 이거 녹았다 이거.
어, 안 될 것 같은데.
아나 잘렸고.
아이고.
아, 근데 이거 차이 너무 많이 난다.
음,
그니까 기사형이 잘 흔들어주고 있는데. 네.
겐지 궁 있어.
아유,
아.
포커싱이 너무 좋아요 이 팀이.
자, 어디까지 왔더라?
많이 밀린데?
정확히 명중!
콜라가.